더 나은 걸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래도 끝까지 그 자리에 남는다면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부조화라고 해요. 머리로는 이건 아닌데 알면서도 행동은 그 반대로 하고 있는 상태죠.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지면 사람은 스스로를 설득하기 시작해요. 그래도 좋은 점이 있잖아. 내가 너무 예민한 걸 수도 있어. 조금만 더 버티면 달라질 거야. 하지만 그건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눌러버리는 방식이에요. 또 하나는 매몰비용 오류예요. 이미 투자한 시간과 감정이 아까워서 더 나은 선택을 못하는 거죠. 그 많은 시간을 낭비했다고 인정하기가 두려워서 내가 고치면 돼 라고 다짐하죠. 그러다 어느 날 남아있는 고통이 더는 버틸 수 없을 만큼 커지면 그제서야 떠나게 돼요. 하지만 떠난 뒤에 남는 건 왜 더 빨리 안 나왔지? 라는 자책이죠. 그래서 기억하세요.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라 뇌가 합리화로 버티게 만든 거예요. 당신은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어요. 이런 심리 콘텐츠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, 더 나를 이해하고 싶다면 함께해요.